모두를 경악시킨 발언에 국정감사장이 초토화됐습니다. 일제시대 국적이 일본이라는 김문수는 상대가 안 될 만큼 강한 진짜 뉴라이트가 나타난 것인데요. 충격인 것은 현직 한국학중앙연구원장이라는 겁니다.
조선의 쌀을 일제가 수탈한 것일까요? 아니면 조선이 일본으로 쌀을 수출한 것일까요? 그런데 한국사 교과서의 서술은 일제시기 농민의 궁핍을 엉뚱하게도 일제가 쌀을 수탈했기 때문이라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그 영향으로 형성된 일반인들의 통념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쌀을 수탈한 것이 아니라 수출한 것인데도 말이죠. 생산과 수출이 늘고 가격도 불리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소득이 올라가는 것은 경제의 상식인데 이를 뒤집어서 억지를 부리고 있는 셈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공출을 제외하면 그러니까 시장 거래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드리면,
그 시장 거래로 이어졌다는 말이 뭘 그렇게 어렵게 해요. 돈 주고 사갔다는 얘기지.
예, 그렇습니다.
제값 주고 사갔습니까?
아, 그거는 그 농민, 그 제값이라고 하는 건 사실은 그러니까 보기에 따라서 여러 가지 판단을 할 수.
아니죠? 보기에 따라서 뭐가 달라요? 100원짜리를 10원에 가져갔으면 그게 수출이에요? 수탈이지?
윤석열이 국가를 다 말아먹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